안녕하세요, 뚜기입니다. 오늘은 속삭임의 마을이라는 탈출맵을 가져와봤는데요. 바위골렘님이 만드신 탈출맵이고 스토리 탈출맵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칙: 블럭을 부수거나 쌓지 마세요. 치트나 게임모드를 쓰지 마세요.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 제작 크레이트 골렘, 바위골렘님 제작. 게임 중 얻을 수 있는 에메랄드 원석은 점수입니다. 많이 모아보세요. 그럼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점수죠 프롤로그 한번 읽어봅시다. 주인공이 살던 마을은 전염병이 돌아 주민들이 하나 둘 죽어가고 있었다. 이 전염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치료제는 황금사과라고 불리우는 신비의 과일이었다. 하지만 이 과일은 전설 속에만 존재하는 마을에서 자란다고 알려져 있었기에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 하지만 주인공은 마을 사람들을 위해 황금사과를 찾으러 길을 떠났다. 내가 황금사과를 찾으러 가는 거구나. 시야는 보통, 플레이는 간단한 것만. 되도록이면 밤으로 플레이해주세요. 이를 어쩐다. 숲에서 길을 잃어버렸어. 내가 마을의 유일한 희망이야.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안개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인다. 조심해야겠어. 나무 뿌리에 걸려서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 떨어져? 오이야. 절벽 아래 물 웅덩이가 있어서 다행이군. 나무? 이곳은 어디지? 굉장히 음산한 마을이군. 세이브 포인트 왼쪽 집으로 들어가세요. Save point. Save point를 발견하셨습니다. 앞으로 이 집과 똑같은 모양의 집이 보이시면 들어가주세요. 발판? 아, 이거? 아하. 여기다가 넣어주고 책 모아줍시다. 탁자 위의 상자는 스토리와 퍼즐 진행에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탁자와 상자가 보인다면 꼭 아이템을 얻어주세요. 지금 상자 속에 있는 책을 읽어주세요.
글씨가 스스로 생겨나고 있다. 이 마을의 방문자가 정말 오랜만인걸? 놀랄 것 없어. 우리들은 저주를 받아 육체를 잃어버렸을 뿐 너와 똑같은 인간이니까. 이 책은 특이하게도 우리가 글씨를 남길 수 있게 해주지. 앞으로 이 책을 꼭 발견하면 꼭 읽어보는 게 좋을 거야. 수상한 책? 침대는 죽었을 때 이 자리에서 다시 부활하게 해줍니다. 저렇게 생긴 집? 뭐야? 이거 수상한 집 두 번째? 요거 그 시간의 공장에서 봤던 집 아닌가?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한번 읽어봅시다. 방문자로군. 이 책에 대한 이야기는 들었겠지? 이 마을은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평범한 마을이 아니야. 저 앞에 보이는 건물만 해도 그렇지. 저 건물들 사이로 들어가는 순간 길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조심해. 저 건물들은 꼭 미로같이 이어져 있으니까 말이야. 미로라. 미로는 쉽죠. 왼쪽이나 오른쪽만 따라가면 됩니다. 돼지. 오른쪽 벽만 따라갑시다. 그러면 상자가 나오죠. 에메랄드 원석은 내 점수. 여기도 하나 더. 여기도 있고. 벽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미로가 넓어. 더 헷갈리는 것 같아. 어디로 왔는지 기억이 안 나. 이번엔 양소리. 매, 매. 자, 이쪽으로 가고.
원석이 엄청 많네? 벌써 8개 찾았어, 미로에서. 9개? 10개 벌써? 이게 최대 64개일 텐데. 나왔다. 잠깐만, 그럼 한 번 더 돌아보자. 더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벽만 따라가면은, 왼쪽 벽만 따라오면은 나올 수 있겠죠? 역시 있었어. 대충 알겠다. 이 건물들은 전부 비슷하게 생겨서 어디가 어딘지 분간할 수가 없다. 야, 이거 위로 다 돌지 않으면 이거 점수 다 못 먹잖아. 뭘까? 건물들이 내 앞을 가로막는 것처럼 느껴진다. 표지판도 못 볼 뻔했네. 여기가 처음 입구? 다 돈 것 같네요. 이거 차량 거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아니야. 잠깐만. 어씨. 야, 헷갈려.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오, 찾았다. 드디어 골목을 빠져나왔군. 정말 이상한 곳이었어. 마을의 중심부에 가까워진 기분이 든다. 세이브 포인트.
수상한 책 3번. 저 건물 미로를 빠져나온 거야? 대단한 걸. 하지만 이 마을도 저 건물 미로만큼이나 이상하지. 이 마을은 마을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골목이 전부 막혀있어. 마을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지. 이 마을엔 규칙이라는 것이 있어. 그 규칙을 지키지 못하면 이 마을을 나갈 수 없을 거야. 명심해. 규칙이야. 규칙? 규칙이라. 뭐야? 일단, 저기다가 세이브 해놓읍시다. 세이브. 수상한 책 4번. 집집마다 레버들이 하나씩 있지. 그 레버들을 켜야 하는 레버도 있고 꺼야 하는 레버도 있다며. 있어. 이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이 마을에서 영원히 나갈 수 없지. 켜야 되는 것도 있고 꺼야 되는 것도 있다. 그럼 힌트가 있을 텐데 어딘가? 일단 여기는 켜놓고 켜보자. 이쪽 집부터 가봅시다. 수상 레버가 달려있다. 도대체 어디에 쓰는 레버? 뭔가 열리는 소리가 나는데? 매일 놀이터에서 놀던 두 아이가 그립군요. 두 아이는 그네를 참 좋아했는데 말이죠. 이제는 형체를 볼 수도 집 바깥으로 나갈 수도 없게 되어버렸으니 아이들은 제가 틀어주는 음악을 듣는 걸 참 좋아했는데 말이죠. 제 상자에서 음반을 꺼내서 놀이터 그네 위에 올려놔 주시겠어요? 놀이터 그네? 그네 위에 올려놔라. 홀짝. 못 나갔구나. 놀이터에다 갖다 놔라. 두 개나? 근데? 빨리 저쪽 집.
사람 집에도 하나씩 있는 것 같다. 수상한 책 5번. 마을 놀이터에 가보셨나요? 도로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오시면 바로 마을 유치원이 보일 거예요. 그 유치원 놀이터에는 마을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것이 있죠. 놀이터가 마을 도로에서 오른쪽. 저기가 유치원인가 보네. 일단 집에 한번 다 들려봅시다. 저쪽이 열리는 건가 본데? 일단 레버가 다 불이 들어오도록 하게끔 해놓고 8번? 7번 찾으면은 7번부터 읽고서 8번 읽읍시다. 아이, 기관지러. 여기, 여기, 여기. 이 벽은 주변 다른 벽이랑 약간 다르게 생겼는걸? 저쪽이 열리나 보네? 야, 이씨. 사다리? 어딘가로 올라가야 되나 본데? 레버가 있던 것 같다. 레버를 찾아서 레드 위에 올려놓아라. 야, 잠깐만. 여기서 가져왔지롱. 뭐야, 은바 왜 이렇게 많아? 일단 다 챙겨봅시다. <clears throat> 어, 깜짝이야. 다 뽑아, 다 뽑아. 냉장고, 냉장고. 다 털었다. 아유, 맛있는 거. 내려갑시다, 이제. 여기는 뭐 없는 것 같고 더.
나무는 뭐지? 잠깐만, 너무 소리가 커. 아, 여기도? <clears throat> 이게 7번인가 그러면? 7번. 7번부터 읽어보고 원석? 놀이터에 있는 꽃을 보았나? 그 꽃은 왠지 배열이 특이해. 누군가 일부러 꽃을 그렇게 심어둔 것 같지. 그 배열을 보고 있자면 마치 매우 익숙한 기분이 든달까? 내가 도대체 그 배열을 어디서 봤더라? 이 마을은 저주를 받은 뒤로 나무는 말라 비틀어지고 꽃은 거의 찾아볼 수 없게 되어버렸지. 하지만 이상하게도 유치원 주변은 그 영향을 받지 않았어. 지금 이 마을에서 꽃이 자라는 곳이라면 유치원 한 곳뿐일 것이야. 꽃의 모양대로 그러면은 그거를 조절하면 되는 것 같은데? 저 꽃 말하는 거구나. 이건 키고 이거는 끄는 건가? 오케이. 그럼 저거랑 저거랑 요거는 끄면 될 것 같은데? 요거 끄고 빨간색이 끄는 거겠지? 당연하게. 안녕하세요. 열렸다. 그지? 역시 빨간색이 끄는 거 맞구만. 이 짚은 땅이 갈라져 바닥이 꺼진 것 같다. 조심해서 내려가, 건너자.
여기 있다. 첫 손님? 네, 처음 오셨어요. 아, 이거 왜 몇 꺼내, 몇 꺼내. 다 넣어. 2번 어디였지? 아, 여기 있구나. 다 집어넣고. 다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음반은 버리자. 음반은 없어. 먹을 건 놔두고. 저쪽으로 가는 거, 아! 잠깐만. 와, 이씨. 여긴 아닌 것 같아. 와, 씨. 여기가 save point. Save. 수상한 책 9번. 마을의 수수께끼를 풀고 여기까지 왔구나. 이곳까지 온 사람은 정말 오랜만인걸? 하지만 아쉽게도 여기도 모든 길이 막혀있어. 하지만 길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 마을에 식물학자가 살던 집 밑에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 협곡이 생겨버렸거든. 그 밑으로 내려가면 마을의 중심부에 다가갈 수 있을 거겠죠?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불을 전부 끄고 나의 대각에 있는 불을 켜라. 한 개는 켜지고 세 개는 꺼져야 한다. 양동이와 책이 바닥에 떨어져 있다. 아마 여기서 물을 떠가야지 싶은데 협곡 가려면은 그냥 떨어지면 죽으니까 그래서 나의 불을 끄고 내 왼편에 불을 켜라. 왼소가 나의 옆 위는 불이 꺼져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물이 생기겠죠? 가운데?
그래 진짜 말라버린 우물. 하지만 죽은 자의 수수께끼를 맞출 때 우물의 물이 다시 샘솟을 것이다. 단 죽은 자는 거짓말밖에 할 수 없지. 아, 다 거짓말이야 얘네? 아, 진짜. 불을 전부 끄고 반대로 해야겠네. 아이씨, 이런 구라쟁이들 진짜. 아야, 이렇게 하면은 물이 생겼죠. 혹시 모르니 세이브도 하고 넣어놓고 요것만 들고 갑시다.